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오징어 장어, 오징어 장어.
앞에 보셨나요? 이렇게 오징어 사와하는 이 고양이 기냥이가 너무 귀여워서 한번 도형으로만 이렇게 제작해보려고 이렇게 일단은 카메라부터 켜봤습니다. Alight Motion이 렉이 정말 많이 걸리는데 영상으로 만드는 건 조금 무리가 있는 건 맞고 이렇게 잠깐씩 이미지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Alight Motion은 좀 쓰고 있어요. 여기 옆에 있는 도형들, 그리고 필요하면, 진짜 필요하면 벡터 드로잉이라는 기능까지 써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정말 사실 얼굴까지 만들기는 정말 쉬운데 이거를 또 캐릭터에서 이목구비까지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는 도형으로 표현하기 너무 어렵더라고요. 한 몇 번 계속 시도를 해봤는데 뭘 해도 계속 이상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일단은 계속 편집을 해봤습니다. 마음에 들 때까지. 100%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은 어느 정도 마음에 들 때까지는 해봤습니다. 어느 정도 만족을 하기 때문에 눈까지는 아 그래 그냥 좀 하겠다 했는데 입이 뭘 해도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해봤습니다. 눈, 코, 입 다 그냥 벡터 드로잉 기능으로 해볼까? 라고 했는데 그냥 그것도 역시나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써보다가 그냥 역시 도형이 제일 낫구나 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도형으로 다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편집하다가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영상 편집하면 좀 종종 있어요, 이 앱은. 그럴 땐 당황하지 않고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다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입을 만드는데 그냥 라인으로만 표현하는 게 제일 귀여울 것 같아서 이제 또 규하면 역시 가오리 입이죠. 이렇게 가오리 입처럼 표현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니 머리카락도 이렇게 편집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 뒷머리까지는 도형으로 하고 앞머리는 벡터 드로잉 기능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다시 잡아줬습니다. 이렇게 얼굴부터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고 다시 그룹을 시켜서 이제 몸통 만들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. 얼굴부터 다 만들었으면 다음에는 귀, 고양이 귀 이렇게 만들어서 꾸며준 뒤에, 왜냐하면 마지막에 할 거면 이제 좀 까먹을 것 같아서 그냥 먼저 해봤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옷을 만드는데 이게 팔 부분이 조금, 특히 오른쪽 팔 부분이 좀 어렵더라고요. 여기 컨트롤 좀 해주고 여기 또 자켓 같은 옷이니까 이렇게 자켓처럼 모양을 잡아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흰 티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고양이 규 완성입니다. 이미지로 추출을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어때요? 좀 비슷한 것 같나요?
오징어 상어.